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의사 닥터스핏입니다. 많은 분들이 부상 후에 어떻게 재활을 접근하는 게 옳은가 라는 거를 많이 질문을 하십니다. 물론 어떻게 부상당했는지, 그리고 수술을 어떻게 받았는지, 본인이 어떤 운동 백그라운드를 가졌는지 등등등 상당히 많은 배경이 고려되어야 하기 때문에 좀 쉽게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저도 그걸 한편으로 좀 갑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진료를 보고 상태를 판단하고 어떻게 풀어나가는 게 가장 환자분에게 좋은 것인지 판단하는 게 그나마 정확하거든요. 어쨌든 오늘은 이런 재활운동 영역 중에서 가장 흔하고 가장 공통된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발목 삠 후에 어떻게 운동하는 것이 좋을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참고했던 아티클이 발목 외측 삠 이후에 어떻게 재활운동을 접근할지에 대한 글이었습니다. 일단 재활운동이 그렇게 스페셜한 방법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몸이 어떻게 움직이고 또 우리의 부상 기전이 어땠는지 등을 확인하면은 재활운동을 짜는 프로그램은 조금 더 직관적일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다룰 발목 삠은 많은 분들이 살면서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부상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별 조치를 취하지 않아도 그냥 시간이 지나더니 낫더라 하는 경우가 거의 대다수였을 거예요. 하지만 이 발목 삐는 게 자꾸 반복이 되거나 아니면 발목을 좀 심하게 삐거나 한다면은 시간이 지나도 다 낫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꾸자꾸 삐었던 발목은 더 약해져요. 그러다가 이제 발목 인대가 완전 나가가지고 수술을 해야 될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동작들은 발목을 자주 삐는 분들, 발목 수술을 앞둔 분들, 발목 수술 후에 재활을 앞둔 분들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동작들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첫 번째 동작은 밴드를 발바닥에 걸고 하는 동작입니다. 책상 다리나 문고리 같은 데에 저는 kettlebell을 에다가 묶었는데요. 밴드를 걸어주고 편하게 앉습니다. 그리고 발 중간 즈음에 밴드를 걸어주고 적당한 텐션이 걸리게끔 발을 벌려줍니다. 그 다음에 발을 내번시켰다 외번시키는 동작을 반복을 할 겁니다. 여기서 발목을 외번시켰다가 내번시켰다가 다시 한번 발목을 외번시켰다가 내번시켰다가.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발목을 외번시킨 상태에서도 외측 라인에 힘이 들어가게끔 긴장을 유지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10번씩 3세트 반복을 하시고요. 각 세트당 60초 정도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다음 동작은 밴드를 이렇게 묶어주고 요 조그만 고리에 발을 끼워놓고 시행해줍니다.
그래서 이 정도 벌렸을 때 밴드에 텐션이 걸릴 정도의 사이즈면 돼요. 그리고 옆으로 걸어줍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무릎의 방향과 발에 나가는 방향이 되도록이면 일치하도록 동작을 수행해 주는 것입니다. 요거는 또 발목 강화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중둔근의 강화에도 상당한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 요거는 20걸음씩 3세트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무릎 내지 무릎 조금 아래 레벨에 밴드를 묶고 진행할 동작인데요. 골반을 약간 굽혀주고 무릎도 약간 굽혀줍니다. 이때 약간 적당히 텐션이 있어야겠죠? 왼쪽 발목이 좋지 않아서 자주 삐었다고 가정했을 때 왼쪽 발목뿐만 아니라 왼쪽 골반, 중둔근도 같이 강화를 시켜주는 게 발목 부상 후에 재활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중둔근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약간 외측으로 벌려주면서 그대로 뒤로 보내준다는 느낌으로 동작을 해볼게요. 이렇게요. 이 동작 또한 10개씩 3세트 진행을 해주도록 합니다. 오늘 내용도 유익하셨나요? 제가 알려드린 동작들 발목 강화에 분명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마주치는 이런 부상들은 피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부상을 당했을 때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리고 재활은 어떻게 진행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저는 다음에도 또 유용한 정보들을 가지고 올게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